안녕하세요. 장이사생활 티비입니다. 저 오늘은 한번 매니큐어를, 저 오늘 매니큐어 샀거든요. 엄마가 사주셔가지고. 근데 이걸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 건데요. 속샷은 요렇게 되게 이거 많거든요. 음, 샘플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더페이스샵, 더페이스샵 트, 트렌디 네일즈 아트 스티커고요. 오호, Get It Funky? <laughs> 아직 뜯어보진 않았습니다. 되게 이뻐요. 용지는 이렇게 잘 못 보여드리는 점 부탁드립니다. 어, 더페이스샵에서 산 거를 보여드릴게요. 더페이스샵은 요거 이쁘 네. 이거 이렇게 두 개를 샀어요. 더페이스샵에서. 그리고 어, 에뛰드하우스에서 산 거예요. 에뛰드 초점 이렇게 안 맞추지? 에, 이건 에뛰드하우스 헬프 마이 핑커 다이아몬드 탑코트. 마지막에 바르는 거를 썼는데, 저희 할머니가 이거 원래 매니큐어가 이런 거 다 있었어요. 근데 저희 할머니가 뭐, 뭐 저희 그 인테리어를 했어요. 근데 그, 그때 다 그거를 어머나 그걸 다 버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세톤만 남았어요. 아세톤. 이렇게 두 개 샀고, 이거는 이건 에뛰드하우스 스무디 베이스 코트 풀, 음, 에뛰드하우스에서 나온 거예요. 되게 예쁘죠? 근데 제가 이게, 이게 처음에 바르는 거잖아요. 초점 이렇게 초점 안 맞추는 점, 잘 안 맞춰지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이거 원래 제가 네일에 원래 생, 신경을 안 썼어요. 근데 제가 이거 해, 하고 나서 또 네일에 좀 음, 그렇게 됐어요. 이게 제가 처음에 바른 거랑 처음 바르는 거랑 마지막에 바르는 거랑 이게 똑같은 줄 알았는데 이게 top coat는 여기 마지막에 바르는 거라. 이게 저희가 좀 에뛰드하우스에서 좀 많이 샀죠. 아, 좀 많이는 아니고. 이거는 이거는 못 읽겠어요. 뭐지? 에뛰드하우스 플레이 네일, 네일이에요. 빛 때문에 안 보이는 것 같아. 오, 여기 되게 예쁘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샘플 이렇게 받았는데요. 어, 이게 베이킹 파우더 비 비 디 클렌즈 폼, 폼이래요. 폼. 그 두 개를 주셨습니다. 이렇게 두 개 주셨고요. 여기랑 여기 신경 안 쓰셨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전 동영상에 어, 실명 밝히는 거 있었잖아요. 어, 그런데 제가 왜 밝혔냐면요. 그, 그, 어, 제가 좀 딱풀에 그 이름이 적혀있는 데가 좀 많아요. 그래서 계속, 계속, 뭐지? 계속 다시 찍었거든요. 그래서 좀 그게 좀 귀찮아가지고 그냥 밝혔습니다. 강의 사생활 티비도 밝혔어요. 그런데 그 강의는 요즘에 안 올리죠. 행운의 액괴를 올리고 있어요. 액, 액괴 활동을 하는데 저는 좀 안 하죠. 그 제가 또 삼월 달에 제가 생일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삼월 달에 또 장난감 그거 소개 올릴 거예요. 그때 동안 기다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빠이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빠이.